네, 이번 시간에는 아두이노에서 사용하는 부품들 중에서 여기 있는 이 배터리들은 다 아니까 넘어가고요. 여기 Vibration Motor, 진동 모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얘는 되게 단순해요. 그냥 전원이 공급이 되면 진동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얘도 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해 줘야 되는데 일단 한번 연결 한번 해볼까요? 이 플러스 연결해 주고요. 얘한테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해 주고 하면 얘가 이제 보시면 터져 버립니다. 이게 너무 과전류가 흘러가지고 이 밑에 보시면 여기 이 모터가 견딜 수 있는 최대의 전류가 100mA래요. 근데 지금 175mA가 이 전류가 흘렀기 때문에 얘가 지금 못 견디고 이렇게 터진 겁니다. 그래서 전류의 양을 줄어들게 하는 방법은 저항을 다는 거죠. 그래서 저항을 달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를 연결해 줘야 되겠죠. 얘는 1kΩ는 너무 크고요. 105옴 정도가 적당합니다. 105옴을 이렇게 주고 나면 실행해 보면 이런 식으로 시각적으로 뭔가 진동이 되는 모터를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너무 저항이 너무 크면 한번 1kΩ 줘볼까요? 그럼 얘가 그냥 가만히 있어요. 진동하지 않고 너무 저항이 세가지고 자기한테 필요한 전류가 충분히 공급이 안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105옴 정도 주면 얘가 이렇게 진동하게 됩니다. 그죠? 이거 진동하는 정도를 한번 가변 저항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수도 있을까요? 예. 이렇게, 그리고 얘는 빼내고 여기다 다시 연결해 줄게요. 마이너스를. 네, 이렇게 연결해 주고, 그리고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아까 전에 105옴 정도가 적당했었죠. 그러면 한 1kΩ 정도를 해가지고 처음에는 진동이 안 되다가 저항을 점점 점점 줄여주면 얘가 이제 진동하는 걸 볼 수 있겠죠. 한번 그걸 보겠습니다. 예, 지금 실행이 됐는데 얘는 가만히 멈춰 있어요. 그래서 얘를 점점 점점 올려주면, 그래서 저항을 낮춰주면 진동하기 시작했죠. 이렇게. 그리고 더 저항을 더 낮춰주면 더 많이 진동하죠. 이렇게. 그리고 저항을 0으로 놓으면 터져버렸어요. 예, 너무 과전류가 흐른 거죠.
근데 실제로 이거 저희가 어떻게 이런 실험을 실제로 어떻게 해보겠어요. 이렇게 막 과전류 흐르고 이런 것까지 시뮬레이션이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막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해보고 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진동모터, Vibration motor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